우리가 포천시가 이제 직영으로 하는 사업, 포천시가 어떤 SPC 법인을 만들어 구성을 해서 직영으로 하는 사업, 용정산업단지처럼 그렇게 직영으로 하는 사업이 있고, 공공, 예를 들어 LH를 끼워들이든지 GH, 경기도시공사, 우리 포천도시공사를 끌어들여서 또 그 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민간에게 전적으로 위탁할 수 있는 방법, 이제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요거는 저희가 구체적으로 지금 용역을 추진하기 때문에 그 용역 결과에 따라서 어떤 방식이 또 최적의 방식인가 하는 것은 저희가 별도로 이제 검토가 됩니다. 그리고 기회발전 특구 말씀하셨는데 기회발전 특구는 우리가 8만 평이 시유지가 있어요. 그 시유지는 이제 그 최종 합의하는 날도 제가 정식으로 거론했습니다만은 그 8만 평에 대해서는 우리가 먼저 선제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2년간 무상 이 사용권을 더 주더라도 그 우리 시유지나 국유지에 대해서 우리 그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먼저 이렇게 기업도 유치할 수 있도록 합의를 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아마 염려 안 하셔도 될 겁니다. 예.